자, 십이월 삼십일 아침 주식방송 시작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오늘 장에서 상한가, 주가 급등, 당일 급등 기대되는 단기 슈팅 종목들 탑삼 준비해 왔는데요. 자, 그럼 오늘 장에서도 주가 폭등 기대되는 종목, 당일 급등 기대되는 종목 어떤 종목이실지 탑삼 종목 지금 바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대장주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빠르게 감사 인사부터 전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우리 주식또바기 유튜브 채널 제가 운영한 지 오 년 만에 벌써 우리 구독자분들 십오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건 모두 다 아, 그동안 제 영상을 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늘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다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자, 이 감사한 마음에 보답드리고자 구독자 감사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자, 어떤 이벤트냐? 아, 제가 여러분들 원래대로라면 아, 월 삼십만 원 상당의 멤버십 회원들께만 제공하던 뭐다? 이 주식또바기 주식공부방, 그리고 또 월간 대장주 top pick 레포트를 무료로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는 무료로 아, 제공해드리는, 공유해드리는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 건데요. 자, 어떤 이벤트냐, 어떤 주식 공부방이고 어떤 대장주 레포트냐. 자, 여러분들 주식 공부방은요, 여러분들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뭐다? 장중에 그날그날 그때 그 순간에 급등주를 만들어낼 주요 모멘텀과 또 그 모멘텀으로 인해서 당장 바로 그날 주가 급등이 나올 단타 유망주들, 단타 수익 유망주들 바로바로 공유해드려서 단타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최적의 정보 공유해드리는 게 바로 이 주식 공부방이고요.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 이미 어, 이만 천 명 넘게 입장해 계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로 실시간으로 이만 천 명이 함께 어, 투자에 참고하고 계신 그런 공간이고, 현 시점 대장주 레포트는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현 시점 기준으로 가장 유망한 종목이 무엇이냐 이런 것들 대장주로 그 달에 딱 한 종목씩 속 시원하게 어, 매수가, 매도가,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그리고 주요 모멘텀과 주요 그래프까지 전부 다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대장주 레포트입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주식 공부방부터 어떤 공간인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자, 주식 또바기 주식 공부방 실제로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주식 또바기 주식 공부방 이만 천 명 넘게 입장해 계신 공간인 거, 제가 직접 운영하면서 무료로 여러분들께 정보 공유해드리는 공간인 거 체크 되시죠, 여러분들? 그쵸? 자, 이만 천 명이나 들어와 계셔서 어떤 분들은 농담으로 이거 우리 개인 투자자끼리, 우리 개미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모여서 만든 세력 아니냐, 이렇게까지 재미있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쨌든 다 같이 공부하면서 건전하게 실전적으로 투자 수익 늘려나가고 실전적으로 단타 실력 늘려나가, 늘려나가는 그런 공간이다라고 여러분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실전 투자에 도움되는 단타하기 좋을 만한 그런 급등 유망주들 바로바로 공유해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어떤 종목들 실제로 공유해드리고 있는지 십이월 이십구일 가장 최근 거래일 기준으로 볼까요? 자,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자, 십이월 이십구일자로, 그쵸? 여러분들이 이따 제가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신 이벤트 참여하시게 되면 들어오시게 될 이 주식 공부방 들어오시면 어떤 종목들 공유받아 가실 것 같은지 보시라는 거예요. 자, 십이월 이십구일자로 어떤 종목 브리핑해드렸다 여러분들? 휴림로봇 브리핑해드렸습니다. 이 종목이 여러분들 어떤 모멘텀을 가진 종목인지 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서 십이월 이십구일 휴림로봇 이거 몇 시 몇 분에 알려드렸습니까? 아침 아홉 시 구 분에 알려드려서 이천백 명 넘게 확인하신 메시지입니다. 그쵸? 자, 아침 아홉 시 구 분에 언제요 여러분들? 십이월 이십구일자로 휴림로봇, 그쵸? 그러면 십이월 이십구일 장 열리자마자 휴림로봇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렸다라는 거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주식공부방 들어와 계신 분들은 어떻게 되셨다? 이 휴림로봇 종목 딱 봐도 장대 양봉, 그쵸? 상한가 불기둥 슈팅 나온 이 휴림로봇 종목 챙겨갈 수 있도록 도와드렸다라는 겁니다. 휴림로봇 보시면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자로 보다 꽉 채운 삼십 퍼센트 슈팅, 장대 양봉 상한가 슈팅 나왔고 장마감 종가 역시 이십팔 점 칠일 퍼센트 슈팅 나온 종목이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아, 여러분들이 이따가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주식공부방 입장 신청하시면 무료로 들어오셨을 때 이런 휴림로봇 같은 당일 상한가 슈팅 종목 챙겨갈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라는 것이고, 아홉 시 구 분에 이렇게 알려드렸잖아요. 여러분들 휴림로봇 아홉 시 구 분이면 여기거든요. 그쵸? 육천오백이십 원 지날 때 휴림로봇. 근데 여러분들 그 이후로 어떻게 했다 여러분들? 바로 슈팅 한번 나오고 또 장 마감할 때까지도 계속 쭉 올라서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몇 퍼센트? 삼십 퍼센트 슈팅 나왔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참고해 보실 만한 종목, 그렇죠? 당일 수익, 당일 급등 단타 원하시는 분들이 참고해 보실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알려드리는 게 바로 이 주식 공부방이고, 주식 공부방 입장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삼십 초, 삼십 초면 끝나는 간단한 설문조사 하나 참여하시면 되는데 이따가 제가 알려드릴 거고, 자, 어쨌든 십이월 이십구일자로 역시 라온테크, 라온테크 또 알려드렸죠. 그쵸? 라온테크도 여러분들 공부 차원에서 모멘텀 간단하게 적어드리면서 라온테크도 아홉 시 팔 분 역시 이것도 장 열리자마자 거의, 그쵸? 아, 장 초반에 알려드린 종목이에요. 그쵸? 자, 라온테크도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요렇게 누가 봐도 꽉 채운 상한가 불기둥 이십구 점 구이 퍼센트 강세 유지하면서 상한가 유지하면서 마감한 종목 알려드렸고요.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자로 라온테크 여러분들 이십구 점 구이 퍼센트, 그쵸? 장중 고점도 장마감 종가도 이십구 점 구이 퍼센트 상한가 슈팅 나온 종목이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얘 아홉 시 팔 분에 여러분들 공유해드렸잖아요. 여기거든요. 장 초반에 이렇게 수급 들어오던 초반 지점에서 이렇게 딱 알려드렸고, 여러분들 그 이후로 빡 계속 치고 올라가서 뭐다? 어, 삼십 퍼센트 상한가 슈팅 나와줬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요 또 어, 주도 테마 대장주 같은 경우에도 놓치신 분들은 계속해서 어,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것도 계속 브리핑을 해드려요. 십이월 이십구일 여러분들, 그쵸? 원익홀딩스 이것도 십이월 이십구일자로 또 한번 강조를 드렸고, 원익홀딩스는 여러분들 아홉 시 이십육 분에 공유해드렸죠. 자, 원익홀딩스도 어떻게 된 종목이냐 보시면은 원익홀딩스도 여러분들 십이월 이십구일자로 당일 급등, 어? 어, 이렇게 단타하기에도 너무나 좋은 이십이 퍼센트 슈팅 나와준 종목이죠. 여러분들, 그쵸? 자, 아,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아홉 시 이십 몇 분에 요 이 지점에서, 그쵸? 공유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셨다면 이렇게 one side하게 올라가는 종목 가지고 어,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그쵸? 자, 그리고 또요 여러분들, 자, 십이월 이십구일자로 역시 인탑스 종목도 여러분들, 어, 소개를 해드렸는데, 인탑스 종목도 여러분들보다 아홉 시 삼십칠 분자로 이렇게, 어, 소개를 해드렸죠. 인탑스는 여러분들 어떻게 된 종목이다? 인탑스도 보시면 이렇게 불기둥 슈팅 나왔습니다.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강세가 나와줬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인탑스, 어, 그리고 아홉 시 이십 몇 분이었나요? 인탑스가 아홉 시 삼십칠 분, 아홉 시 삼십칠 분에 어, 소개해드렸던 인탑스 종목 아홉 시 삼십칠 분 어디냐면 여러분들 아홉 시 삼십칠 분이면 여기 이쯤이네요. 여기입니다. 여기, 그쵸? 요 지점이에요. 그쵸? 여기서 이렇게 이 구간에서 소개해드렸는데 바로 이렇게 슈팅이 나와주고 장 마감할 때 한 번 더 슈팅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쭉쭉 올라갈 만한 종목들 제 눈에 보이면 바로바로 소개해드리는 게 요 주식 공부방이기 때문에 요 주식 공부방, 아, 많은 분들이, 어, 들어오셔서 거의 항시보다 한 이천 명 내외로는 수시로 항상 확인하면서 매매에 참고하고 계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장주 레포트는 어떤 거냐 여러분들. 자, 대장주 레포트 그동안 소개해드렸던 거 한번 보면은 이십오 년 일월, 어, 대장주 레포트로 드렸던 현대차는 요 지점에서 알려드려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쭉, 어, 강세가 나와줬습니다. 보면은 여러분들 대략 이십이만 오천 원, 아, 한 이십일만 원 요 구간대에서 소개해드려서 삼십이만 원까지 올라갔었네요. 역시 저는 여러분들께 증거, 근거, 기록 없는 이야기 드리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보면은 자, 이렇게 제가 현대차 종목 대장주 레포트로 여러분들, 어, 소개를 해드렸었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날짜 일월 십삼일입니다. 여러분들 맞죠? 자, 근데 현대차 대장주 레포트로, 어, 드리고 나서 어떻게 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이렇게 크게 한번 보면은 이십오 년 일월이면 여기에요. 그쵸? 여기 이렇게 여러분들 이십만 원 주가 구간, 그쵸? 이십오 년 일월이면 여러분들 여기잖아요. 그쵸? 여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때 주가 이십만 원 구간이었어요. 맞죠? 근데 지금 최근에 현대차 어떻습니까? 삼십이만 오천 원 고점 찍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쭉쭉 주가 폭등, 어, 나올 만한 종목들 잡아드렸던 게 현대차고, 그리고 또 다음 대장주 레포트는 삼성전자였습니다. 삼성전자 여기 바닥 지나고 있을 때 오만 원일 대 구간에서 오만 원대 구간에서 소개해드렸는데 최근에 십일만 칠천 원 넘겼죠. 그쵸? 삼성전자도, 그쵸? 요것도 역시 보면은 음, 삼성전자 오월 대장주 레포트로 이렇게 제가 아, 드렸었는데 오월 대장주로 드렸던 삼성전자는 사월 말에 소개해드렸던 거 맞죠? 근데 여러분들 그 이후로 삼성전자 어떻게 했다?
삼성전자 오월이면 여러분들 어디 여기에요. 그쵸? 여기입니다. 그쵸? 여러분들 여기가 오월 칠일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쵸? 근데 그때 주가는 보시다시피 오만 이천 원대, 그쵸? 그쵸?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 최근에 주가 십이만 원 뚫었구나. 십이만 원, 그쵸? 이런 식으로 쭉쭉 아무리 누구에게나 유명한 종목이라도 누구나 다 아는 종목이라도 그것의 저점 매수 타이밍, 고점 매도 타이밍을 아는 건 어, 많은 분들이 잘 어려워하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그런 거 도와드리는 게 저 같은 주식 유튜버 역할이지 않나 싶기도 하고, 어쨌든 여러분들 칠월 대장주로 알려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요 자리에서 알려드려서 최근에 뭐 이거 레인보우 로보틱스 많이 오른 거는 뭐 주식 하시는 분들이면 다 아시죠? 그쵸? 이렇게 제가 대장주 레포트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알려드렸던 시점 칠월 일일 여러분들 맞죠? 이렇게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 아실 거고, 이거는 차트 실제 확인 안 할게요. 그리고 또 구월 대장주 레포트도 뭐 로보티즈, 이것도 뭐 다들 아실 겁니다. 최근에 로봇 섹터 분위기 다 좋았던 거 이렇게 여러분, 근데 이걸 미리 알려드렸다는 게 중요하죠. 구월에 여러분들 레인보우 로, 아, 로보티즈 종목 십만 원이 채 안 됐을 때 말씀드렸는데 지금 삼십이만 삼천 원 찍었죠, 여러분들. 그쵸? 로보티즈도 역시 보면은 이렇게 제가 로보티즈 팔월 이십구일자로, 그쵸? 제가 강조드렸던 거 여러분들 보이실 거예요. 팔월 이십구일자로요, 로보티즈. 근데 여러분들이 로보티즈도 어떻게 됐다? 로보티즈도 로보티즈도 보면은 구월이면 여러분들 여기에요. 맞잖아요. 로보티즈 구월 일일자로 팔만 구천 원일 때 말씀드려서 지금 삼십이만 삼천 원 찍었으니까요. 그쵸? 이것도 대충 팔만 구천, 구만 원이라고 치면은 구삼 이십칠, 그러니까 세 배 넘게 오른 거죠. 한 삼 점 오 배 올랐네요. 이런 식으로 쭉쭉 오르는 대장주 레포트까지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다 소개해드리는 거. 그러니까 단타 하시는 분들이건 중장기 투자 좋아하시는 분들이건 둘 중에 하나 모두 다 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겠죠. 그럼 이 주식 공부방하고 대장주 레포트 무료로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시라면 제 기존 구독자건 아니면 신규 구독자분들이건 신규 시청자분들이건 누구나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뭐냐? 아까 살짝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있는 영상 그 조금 아래 내리시면 댓글 있는 부분 나오잖아요. 그 댓글 있는 부분에 있는 삼십 초짜리 설문조사 하나만 참여해 주시면 누구나 다 전부 다 무료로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뜬금없이 웬 설문조사냐? 자, 여러분들 제가 오 년 동안 주식 유튜버로 활동하면서 구독자, 아, 빠르게 우리 구독자분들을 늘려나갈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 아, 다른 게 아닙니다. 그냥, 아, 우리 시청자분들께 조금이라도 실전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될 수 있는 콘텐츠 제작해드리는 게 채널 성장 비결이겠죠. 항상 그렇게 본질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원하시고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게 뭔지 저희가 파악하고 그거에 맞는 영상을 제작하는 게, 어, 저한테 큰 도움이 저한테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의 의견을 여쭤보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여쭤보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설문조사 어떻게 진행하면 되냐? 자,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영상 보고 계시잖아요. 영상 아래로 내리시면 뭐가 있을 거다? 어, 댓글 있는 부분이 나오실 거예요. 그쵸? 댓글. 그쵸? 그럼 그 댓글의 첫 번째 줄, 첫 번째 댓글 보면요, 제가 직접 작성해둔 댓글이 있을 겁니다. 그쵸? 그럼 여기 그 댓글, 제가, 아, 제가 직접 고정해둔 그 댓글의 첫 번째 줄 보시면은 조매니저 직접 운영 주식공부방 입장 안내라고 해가지고 여기 파란 글씨 있습니다. 그쵸?
이거 클릭하시면 돼요. 이거 이 파란 글씨, 그쵸? 이거 클릭하시면 설문조사 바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딱 말씀드리, 말씀드립니다. 주식공부방 입장하고 싶다, 초대장 받고 싶다, 대장주 레포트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이렇게 아래로 내리셔서 나오는 댓글, 그 댓글에 첫 번째, 첫 번째 댓글에 그 첫 번째 댓글 제가 직접 작성해둔 제 댓글에 첫 번째 줄에 보면은 조매니저 직접 운영 주식공부방 입장 안내 이게 있다. 그럼 여기서 이거 파란색 글씨 이거 누르면 바로 설문조사 참여 가능하시거든요. 이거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이거 누르면 어떻게 나올 거냐면요, 여러분들 딱 요렇게 나올 거예요. 보면 이제 조매니저 구독자 감사 이벤트라고 하면서 대장주 레포트랑 설문조사, 아, 주식공부방 입장 필요하신 분들은 삼십 초면 끝나는 설문조사 참여하시고 다 가져가세요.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렇게 나리, 내리시면요, 쉬운 질문들 나와요. 뭐 구독하셨나요 여부, 어, 구독하셨으면 동그라미, 아니면 X, X 누르셔도 어, 다 받아가실 수는 있습니다. 설문만 참여하시면. 뭐 투자 경력, 그쵸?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투자 스타일, 그쵸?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등등, 그쵸? 클릭하시고 또 어떤 목적으로 주식 투자하고 계신지 이것도 그냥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클릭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또 최근에 투자 성과 어떻게 체감하고 계신지, 손실 중이신지, 뭐 본전하고 계신지, 소폭 아니면 큰 수익 체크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연 목표 수익률 이거 그냥 여러분들 성향에 맞춰서, 그쵸? 그리고 또 뭐 시드머니라던가, 그쵸? 그리고 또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지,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이거 기타 클릭하시고 쫙 적어주시면 되고, 어떤 분들은 이십 줄 적기도 하시고 어떤 분들은 그냥 한마디 적기도 하시고, 그런 거 아니시면 그냥 이대로도 만족한다 이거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나오죠. 뭡니까? 바로 구독자 아, 이벤트 상품 안내. 즉 여러분들이 이거 원하시는 거, 대장주 레포트를 원하시는지 주식공부방 초대장을 원하시는지 둘 다 원하시는지 저희가 제대로 챙겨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제대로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죠. 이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제대로 클릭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부터 제일 중요한 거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설문조사 왜 하시는 거죠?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받기 위해서 하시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신 거 저희가 제대로 챙겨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제대로 보내드리고 저희가 제대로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뭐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성함, 어? 여러분들 성함, 본명하고 여러분들 연락처, 저희가 보내드릴 연락처 제대로 적어주셔야겠죠. 자, 설문조사 제대로 다 하시고 나서 요 성함하고 연락처 잘못 입력하셔서 못 받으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꼭 그런 일 없도록 뭐다? 성함, 이거 별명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본명 적어주셔야 되는 거, 본명. 여러분들이 뭐 유, 제자, 석자 쓰신다면 유재석이라고 제대로 적어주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 신청자 본인, 신청자 본인 어, 핸드폰 번호, 연락처도 제대로 적어주셔야만 뭐다? 저희가 제대로 챙겨드릴 수가 있다 어, 라는 거. 그리고 또 워낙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숫자 이렇게 키패드 입력하다 보니까 실수로 손가락 잘못 눌러가지고 버튼 잘못 눌러서 엉뚱한 번호 쓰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기 때문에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두 번 입력하게끔 저희가 해놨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이거 두 번 꼭 두 번 세 번 확인하셔가지고 요거는 꼭 제대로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자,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 이 설문조사 여러분들이 뭐 원하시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한다고 체크하신 거 저희가 제대로 여러분들께 어, 회신드리고 안내드리고 초대해드릴 수 있도록 보다 어, 이렇게 성함하고 성함하고 연락처 이거 제대로 적어주셔야겠죠, 그쵸? 요것만큼은 두 번 세 번 확인하셔서 꼭 아, 본인 걸로 신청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거 저희가 어쨌든 여러분들 성함과 연락처 여쭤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반드시 안내드려야 되는 내용 이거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이거 다 읽어보신 다음에 다 읽어보신 다음에 동의하실 경우에만, 내용 다 읽어보시고 동의하실 경우에만 동의 요거 체크하시고 밑에 제출 요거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제가 뭐 설명드리느라 오래 걸렸지만 사실 어, 질문들이 다 굉장히 간단하고 어, 깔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십 초면 끝나는 설문 참여하시면요. 어, 저희 제대로 입력하신 분들께는 저희가 이런 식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구독자 이벤트 참여해주셔서 감사해요. 주식공부방은 이거 클릭하면 입장하실 수 있고요. 대장주 레포트는 이거 클릭하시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라고 자, 저희가 이렇게 다시 안내해 드릴 겁니다. 근데 만약에 아까 제가 성함하고 연락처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 이거 잘못 입력하신 분들은, 만약에 이거 어떤 분들이 잘못 입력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안내받게 되실 거예요. 성함과 번호 잘못 입력하셨다. 잘못 입력하시면은 이거 대장주 레포트랑 주식공부방 초대장 못 받으신다. 그쵸? 다시 하셔야 된다. 이렇게 뜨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고생 안 하시려면 꼭 뭐다? 한 번 입력하실 때 성함하고 연락처 제대로 입력하시고 이렇게 저희가 안내해드려서 여러분들이 공부방이랑 대장주 레포트 챙겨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어, 활용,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클릭하시면 주식 공부방 여러분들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요거, 요거 클릭하시면 주식 공부방 아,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대장주 레포트는 요거, 요거 클릭하시면은 뭐다? 요렇게 십이월 대장주 레포트 저랑 같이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여러분들 우리 주코치가 작성해둔 십이월 대장주 레포트 어, 목표 수익률 백이십 퍼센트 바라보고 있는 요 종목 챙겨갈 수 있으실 테니까요. 여러분들 어, 설문조사 어, 지금 영상 보고 계신 영상 아래로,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로 내리면 있는 첫 번째 댓글, 첫 번째 댓글 제가 직접 작성한 댓글에 첫 번째 줄에 있는 설문조사 참여하셔서 주식공부방이랑 대장주 레포트 필요하셨던 분들은 아, 전부 다 아, 챙겨가시고 또 여러 앞으로의 성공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좋은 거 기쁜 건 나누면 두 배가 되잖아요. 주변에 주식하시는 뭐 가족, 친구, 지인, 동료, 선배, 후배분들께도 공유하셔서 함께 신청하시고 다 같이 성공 투자의 길 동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오늘 제가 준비해온 종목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한라캐스트입니다. 자, 한라캐스트 어떤 종목이냐 여러분들, 전장 자율주행 부품 경량화 종목이다. 근데 무슨 키워드가 들어간다? 휴머노이드 로봇 키워드가 들어간다. 그쵸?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 사업을 하는 종목이고 대량 양산할 준비까지 되어 있다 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는, 한마디로 한라캐스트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 종목이다 라고 여러분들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편하도록 아, 휴머노이드 로봇, 자율주행 자동차 로봇, 아, 자율주행 로봇보다 자동차 부품, 로봇 부품, 경량화 부품 관련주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렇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차트 아, 목표가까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자면요.
자, 한라캐스트 일단은 수급적으로 봤을 때 너무 양호하죠. 뭡니까? 외국인과 기관 수급이 직전 거래일 때 쌍끌이로 대거 유입이 됐습니다. 특히 외국인 수급 같은 경우에는 하루 만에 구십이억이나 들어와 줬고, 신규 상장주로서 상장 초반에 저점 사천삼백 원대 어, 바닥 다져준 다음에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 랠리가 원만하게 나와주고 있죠. 그쵸? 이런 식으로 좀 작도를 해서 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일단은 이 종목 현재가는 뭐 이만 천삼백오십 원인데 저라면 이거 깔끔하게 어디까지 이만 삼천사백 원대 한번 바라보고요. 그 다음에 이만 오천육백 원대도 한번 바라보는 종목으로 뭐다? 한라캐스트 목표가 한번 생각해 볼 것 같습니다. 일 차 목표가 이만 삼천사백 원 도달하면 십 퍼센트 익절 구간, 이 차 목표가 이만 오천육백 원 도달하면 이십 퍼센트 익절 구간 나오는 종목으로서 한라캐스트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에스피지가 되겠습니다. 에스피지 로봇 감속기 사업, 그리고 또 액추에이터 사업까지 한다. 한마디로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 부품은 이 에스피지가 다 만든다. 아, 감속기 국산화에 성공을 했고, 아, physical AI, 즉 휴머노이드 로봇에서 관절을 담당하는 부품들의 핵심 공급사로 떠오르는 기업이다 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어, 지금 저는 여기다가 엘지만 준비해 왔는데 사실은 뭐 현대건 삼성이건 전부 다 이 에스피지 로봇용 감속기 액추에이터 줄 서 있죠. 그렇죠? 여러분들 이거 제가 준비해온 핵심 노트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에스피지 한번 보시면요. 최근에 주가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그쵸? 주가 폭등 나와준 이래로 어, 흑삼병 떴어요. 삼 거래일 연속 조정받으면서 그동안에 급등분 소화해주는 시간 거친 다음에 지지구간 잡아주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번 상승세 누가 견인하고 있다? 외국인 수급이 하루 만에 구십팔억 들어와주면서 어, 지금 멱살 잡고 캐리하고 있다. 현재 주가 팔만 오천구백 원이지만 우리 이거 일 차 목표가로 전고점 부근인 구만 사천 원 한번 잡아주고, 아, 그 다음 이 차 목표가로 십만, 십만 이천 원도, 십만 이천 원도 이 차 목표가로 생각을 해준다면 일 차 목표가 구만 사천 원에서 십 퍼센트 익절 구간, 이 차 목표가 십만 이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익절 구간 노리는 종목이 바로 에스피지가 되겠다라는 거 여러분들 한번 알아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종목은 에이치브이엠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HBM. 자, 스페이스X, 테슬라가, 아, 지금 일론 머스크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우주항공, 우주항공 위성이라던가 우주선 로켓 사업 하고 있는 회사가 스페이스X인데, 그 스페이스X가 이천이십육 년에 이천이백조 원의 기업 가치로 미국 시장에 아, 상장하려고 합니다. 그 수혜를 보는 거고, 스페이스X가 지금 여러분들보다 에이치브이엠으로부터 인공위성 만드는 데 필요한 특수 환급을, 특수한 합금을 공급받고 있기 때문에 스페이스X의 파트너사로서 에이치브이엠이 뭐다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죠. 여기 이렇게 핵심 노트 정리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바로 기술적 분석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BM.
어, 지금 사 거래일 연속 외국인 수급이 풀 매수 때리고 있습니다. 백억, 십일억, 십구억, 삼십사억 이런 식으로 어마무시하게 외국인들이 사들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급등 한번 해준 다음에 물량 소화해주는 사 거래일의 시간 갖고 나서 한 번 더 다음 상승 파동 달리고 있습니다. 즉 쭉쭉 달릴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됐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이고, 현재가 오만 구천삼백 원이잖아요. 육만 원이라고 가정한다면 <laughs> 죄송합니다. 일 차 목표가 육만 육천 원, 이 차 목표가 칠만 이천 원 바라보면은 여러분들 이 에이치브이엠으로 일 차 목표가 육만 육천 원에서 십 퍼센트 익절 구간, 이 차 목표가 칠만 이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익절 구간 노릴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거 한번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최근에 여러 번 강조드렸던 삼성 에피스홀딩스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삼성 에피스홀딩스, 삼성 바이오 사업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그룹사, 바이오 그룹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 지주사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삼성 바이오, 아, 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미 언제예요, 여러분들? 제가 어제 방송, 그러니까 삼성 에피스홀딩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 강조드렸던 게 이미 사실 언제 방송이다? 어, 십이월 이십구일, 그러니까 어제 아침 방송에서도 이미 방송해드렸던 건데, 방송해드리고 나서 이게 많이 올랐어요. 하루 만에 이게, 어, 십 퍼센트 바로 그날 슈팅이 나와줬는데 여기서 끝나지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죠. 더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삼성 에피스홀딩스 한 번 더 강조드리는 거고요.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여러분들 지금 현재가 뭐 칠십삼만 원이잖아요. 칠십삼만 구천 원, 칠십사만 원이네. 그럼 여러분들 우리 이거 일 차 목표가 저라면 팔십만 사천 원, 팔십만 사천 원 한번 바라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목표가로 팔십한 칠만 팔천 원 한 번 더 봐서 팔십만 사천 원에서 십 퍼센트 익절 구간, 팔십칠만 팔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익절 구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으로 삼성 에피스홀딩스까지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외국인 수급이 진짜 쓸어 담고 있잖아요. 뭐 하루 만에 뭐 삼백칠십억, 오백사십억, 십, 백이십억, 이백사십억, 백육십억 진짜 셀 수 없이 더하는 것도 무의미할 정도로 어마무시하게 쓸어 담고 있기 때문에 삼성 에피스홀딩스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한번 보셔도 괜찮겠다라는 생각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그쵸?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주식공부방 무료 입장, 당일 급등주, 당일 단타할 만한 종목들, 그리고 주요 이슈들 소개해드리는 요 주식공부방과 또 중장기 대장주 레포트 알려드리는 이벤트 말씀드리면서 요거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말씀드렸잖아요. 자, 뭐라고요 여러분들? 이거 항상 많은 분들이 설명 한 번만 또 자세히 달라, 자세히 해달라 말씀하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건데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로 내리면 고정 댓글 나오고 그 고정 댓글에 있는 설문조사 삼십 초밖에 안 걸리니까 그거 참여하시면 뭐다? 주식 공부방이나 대장주 레포트 다 받아가실 수 있다 라는 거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이거 신청자 폭주 현상이 자주 벌어지기 때문에 이 이벤트는 언제라도 마감될 수 있으니까 영상 보고 계시면 바로 신청하시는 것이 중요하겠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